내 방 인테리어 바꿔달랬는데 까먹으셨어요? 그냥 예서하고 방 바꾸자고 해볼까요? 그러니까 제 말 무시, 무시하지 마시라고요. 벽지도 커튼도 침대 시트도 싹 다 치고 그래요. 부탁이에요. 내 방 인테리어 바꿔달랬는데 까먹으셨어요? 그냥 예서하고 방 바꾸자고 해볼까요? 그러니까 제 말 무시하지 마시라고요. 내일 당장 바꿔주세요. 벽지도 커튼도 침대 시트도 싹 다 태국어보래요. 어머마? 내 말은 내 말이 시킨 내 말이 시켜줄게. 오늘은 매운맛이에요. 오늘은 매운맛이에요. 비 때문에 하늘이 그림색이야. 제발 좀 나와.